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오늘도 저희 네이버 카페에 올려주신 질문들에 대해 답변 드리면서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답변은 무료 답변이며 제가 개인적인 의견으로 드리는 답변입니다. 혹시라도 조금 더 자세한 답변을 원하시는 분들은 가까운 곳에 있는 변호사 사무소, 법무사 사무소, 행정사 사무소를 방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본 영상은 월수금은 전날과 전전날에 올라온 카페 질문들에 대해 답변을 드리는 방식으로 촬영하되 녹음 방송으로 보내드리고 있고, 화목은 평소에 시청자들께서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을 제가 영상에 나오는 방식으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 점 양해 구합니다.
네, 삼월 사일 영상 음성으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시험 공부 때문에 정형적인 촬영을 못하고 있어요. 원래 화, 목은 영상 촬영으로 보내드려야 되는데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다는 거 올해까지만 좀 이해를 해주시고요. 뭐 올해 떨어지면 또 내년에도 해야 되니까 내년에도 이럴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이제 시험 기간이 다가와서 어쩔 수 없다는 것만 좀 양해를 해주십시오. 업무에만 힘쓰고 있고요. 웬만한 것들은 제가 좀 시간을 벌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가해자 엄벌 진정서 세라님 신호대기 중에 후미추돌 당했고요. 피해자분이시죠. 괘씸하다. 엄벌 진정서를 내도 아무런 효력이 없는 건가요? 아니, 효력이 있어요. 엄벌 진정서 내시면 되고, 일단은 법적인 효력이 없다라고 뭐 경찰이 얘기를 한다고 하는데 관계없습니다. 어차피 그거는 판사와 검사가 보는 거니까 일단은 정말로 그게 억울하다면은 진정서를 내시면 돼요. 엄벌 진정서를 내시면은 검찰로 올라가면은 이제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효력이 뭐 있다 없다 그건 경찰이 판단할 문제는 아니에요. 판검사가 판단할 문제죠. 자, 보리맘님 육진입니다. 사실은 이건 답이 없어요. 육진이면은 구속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이천십일 년이 마지막이었기 때문에 집행유예로 끝날 가능성도 꽤 있어요. 하지만 구속 가능성도 적지 않습니다. 일단은 상황이 좀 형편이 안 좋으신 것 같은데 변호사 선임을 못 하시겠다면은 국선 변호사라도 선임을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어머님도 이제 좀 편찮으시고 하신데 방법이 없네요. 구속이 되시면 좀 어렵지 않을까 싶네요. 네. 자, 이르르님 행정심판 이후 결격기간. 결격은 영 점 일삼구 일 년 취소가 됐는데 인피 물피는 빼주셨다고 하네요. 피해자 격리해서. 자, 여기서 오해하지 마실 거는 합의를 했다고 빼준 게 아니고요. 경찰이 합의를 한 것도 있지만 경미하기 때문에 재량으로 빼준 거예요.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세요. 합의 보면 무조건 빼준다. 이런 어떤 또 일반화가 성립될까봐 제가 우려스럽습니다.
합의 본다고 해서 어, 인피 물피가 빠지는 거 아니다. 몇 번 강조하고 있어요. 경찰관이 빼줘야 빼주는 겁니다. 행정심판 진행하다가 경찰서 답변서 요구하다가 결격 이 년으로 변경될 수 있나요? 그건 안 됩니다. 왜냐면요, 이거는 제가 아주 정확하게 설명드릴게요. 자, 우리가 취소 처분이라고 하는 것은요, 경찰 단계에서 확정이 되면은 그대로 확정이 되는 거지 그 뒤에 바뀔 수는 없어요. 그거는 법에 반합니다. 그러니까 법적 안정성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사실관계가 좀 다른 부분들이 있는 것들을 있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행정심판을 제기했다는 이유만으로 거기에 어떤 사고에 대한 부분들이 나와 있다고 해서 그것을 바꿔버리면 누가 행정심판을 청구해요? 그죠? 그거는 법적 안정성 취지에도 몰각하고요. 그 다음에 이미 취소 처분은 확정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확정이 된 처분을 가지고 가는 거지 처분 자체가 유동적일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처분이 고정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처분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를 못 하는 거죠. 왜냐? 처분이 고정이 안 됐는데 어떻게 이의를 제기해요? 처분이 일단 확정이 되고 나서 이의를 제기하는 게 맞잖아요. 그죠? 어쨌든 확정이 된 처분을 가지고 이의 신청을 하는 거지 처분 자체가 변경이 될 수는 없습니다. 뭔가를 신청했다고 해서. 경찰 단계에서 확정이 된 경우에는 뭐 물론 예외적인 경우는 있어요. 행정심판을 청구했다고 해서 그게 바뀌는 게 아니고 나중에 뭐 이거는 사고가 있는 걸로 해야 됩니다 해서 이 년으로 되는 경우는 있어요. 그렇지만 그건 행정심판과는 변론이죠. 행정심판을 해가지고 나온 게 아니고 그냥 했든 안 했든 간에 경찰청이 내부 판단에 의해서 내려가는 거죠. 근데 그런 경우는 거의 없기 때문에 행정심판 해가지고 뭐 바뀐다, 그건 말이 안 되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올리암님 답변 부탁드립니다. 피해자시고요. 가해자는 현장에서 영 점 일이공, 피해자 본인께서는 이 주 진단 입원 치료 중이고 가해자 쪽에서는 보험 접수해 주셨고요. 질문입니다. 저는 직장인입니다. 연봉 칠천오백만 원 정도, 휴업손해 포함해서 이 주 지나서 보험회사와 인사피해, 치료비, 간병비, 후유장해비, 그 다음에 일실 수익 상실액에 대한 합의금으로 오백만 원 정도까지 받을 수 있을까요? 일단 계산을 좀 해보긴 해야 되는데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전에 제가 자주 드는 그 예가 있었죠. 경륜 선수, 그분이 연봉이 한 오억인가 그랬어요. 경륜 선수 굉장히 많이 버는 분이었는데 정확하진 않습니다. 제가 어느 오래전 십 년 전 일이라. 근데 그때도 한 팔백만 원인가 받았어요. 이 주 진단인데. 그러니까 어, 가능할 수도 있다고 봅니다. 근데 오백만 원까지가 나올 수도 있고 오백만 원 좀 많지 않나 싶은데 보험사하고 좀 합의를 해보셔야 할 것 같아요. 오백만 원도 가능할 수 있다. 그러나 조금 많은 감은 있다라는 게 제 결론이고요. 물론 제가 최근에 손해사정 업무를 거의 안 했기 때문에 약간 좀 차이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일단 십 년 전 얘기를 갖다가 하는 거니까요. 어, 일단 오백만 원 정도면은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자, 가해자와 형사합의금으로 피해자 본인이 천삼백만 원 부른다면 안 하죠. 저 같으면 안 할 것 같습니다. 진단 이 주에 민사합의 빼고 형사합의금이 천삼백만 원이라면 저는 못 할 것 같습니다. 공무원이라고 하더라도 천삼백만 원을 과연 낼 수 있을 거냐, 이건 좀 문제가 있다고 보고요. 물론 공무원은 조금 특이한 게 있죠. 어떤 부분이냐면 어, 일단은 집행유예가 나오면은 면직이에요. 일을 못해요. 그냥 퇴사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봤을 때에는 아, 내가 회사를 유지하려면 천삼백만 원 줘야겠구나 생각은 할 수가 있겠죠. 그런 특수성이 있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진단 이 주에 천삼백만 원 합의금은 너무 많죠. 그러나 공무원이라는 특수성이 있다면 가능할 수도 있겠다. 자, 공부만이 살길이다님, 영 점 영팔공 교통사고를 내고 경찰서 조사받고 검찰 송치전입니다. 궁금한 것은 공공기관에 다니는데 신원조회를 한다고 기본증명서를 제출했는데 현재 음주 사건이나 범죄나 수사 경력이 나타나는지 알고 싶습니다. 예, 나타날 수가 없죠. 왜냐하면 일단 확정이 돼야 범죄 경력 기록증에 기록이 돼요. 기본증명서라고 하는 것은 거기에는 기록이 안 되고요. 범죄 경력 기록증을 봐야 되는데 예, 그것은 일단 재판이 선고가 돼가지고 확정이 돼야 돼요. 이거를 종국재판이라고 하는데 확정이 돼야 거기에 기록이 되는 거지 확정이 되지 않으면 기록이 안 됩니다. 지금 아직 재판이 확정이 안 됐잖아요. 음주운전 교통사고 질문입니다. 삼월 이일 이십삼 시경 추돌을 했고요. 사고 이후 운전자분이 내리셔서 술 드셨냐? 덜컥 겁이나 마시지 않았다. 그러나 경찰이 왔고 농도는 영 점 일이삼, 스물일곱 살이고 모아둔 돈도 없고 음주운전 처음이다. 어렵다 이렇게 써 있고요. 저는 어떤 벌을 받게 될까요? 이제 사고가 있기 때문에 면허 취소는 이 년일 것 같고요. 농도를 봤을 때에는 사고가 있으니까 칠백에서 천만 원 정도의 벌금이 왔다 갔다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까지 답변 드렸습니다.
네, 여기까지 질문에 대해서 답변 드렸습니다. 모두다행정사 카페 게시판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 네이버에 모두다행정사로 검색하시고 카페 게시판 큐 앤 에이 코너에 질문을 적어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에 질문을 적어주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따로 답변을 드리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네이버 카페 게시판에 글을 올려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다만 제가 모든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반드시 제 답변이 필요하신 분들은 제목에 저에게 답변을 달라고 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모두다행정사는 칠 년째 비대면 업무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걱정 없이 언제든지 서면만으로도 진행할 수 있는 비대면 시스템을 꼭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아울러 저희 모두다행정사를 시청하시는 모든 분께 부탁을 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송범석 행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다 감옥 보낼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이 중에서 경중을 따져서 억울하거나 또는 경미하신 분들은 한 번 더 기회를 줘야 되지 않을까요?
음주운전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입니다. 마땅히 처벌을 받아야 할 죄입니다. 그러나 죄라는 건 경중을 따져야 합니다. 참작할 만한 점이 있거나 억울한 사연이 있다면 다시 한번 면허를 회복할 기회를 줘야 한다고 저는 감히 생각합니다. 다시 모두를 소중한 우리 이웃으로. 저는 모두다행정사입니다.